속아도 꿈결에서 인간의 늦둥이 막내 아들 금상민 역을 맡은 이태구라고 합니다. 아, 상민이라는 친구는 그 미대를 졸업한 오빠예요. 네.
아, 미대 오빠 너무 좋아.
미, 미대를 졸업한 오빠예요.
네.
미대 오빠.
미졸 미조로 미조로 미조로.
네, 미조로, 미조로인데 이제 화가 지망생입니다. 그래서 아직 예, 화가 지망생이고 스스로를 되게 고독한 예술가라고 생각하는.
아.
네. 네. <laughs> 근데 가족들은 저를 예술병 걸린 밥값 못하는 놈으로 보는 그런 캐릭터입니다.
왜 이렇게?
그 사실 말씀해 주셨다시피 제가 이제 공연 위주로 했다가 드라마 경험이 많진 않아요. 근데 그 전까지는 항상 그 어떤 직급이나 직업으로 불리는 역할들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이제 금상민이라는 이름을 갖게 돼서 사실 개인적으로는 정말 기쁘고 행복합니다.
아.
그리고 또 상민이 역할 자체가 또 제가, 제가 살아온 삶과 좀 비슷한 면이 있더라고요. 저도 이제 어떻게 보면 배우 지망생일 때가 있었는데 이제 얘는 화가 지망생이다 보니까 그런 면이 좀 접점을 찾아서 되게 상민이로서 재밌게 여러분들께 감동과 재미를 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아우.
아, 사실 이제 이 고독한 예술가의 그 느낌을 좀 내기 위해서 제가 다이어트도 좀 하고 운동도 좀 열심히 했었는데 그 사실 제가 그, 어, 카메라 테스트를 할, 받을 때 오디션 당시에 저도 이제 최장훈 선배님처럼 굴을 먹고 이제 노로가 왔어가지고
아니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예요? 도대체?
살이 정말 쪽 빠졌었어요. 그래서 예, 예, 둘이 같이 카메라 테스트를 했었는데 그래서 근데 감독님이 그걸 또 되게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예.
어, 야, 샤, 샤프하고 괜찮다.
더 좋게 보였겠네요.
그거 유지하자. 이래서 되게 힘들게 유지 중입니다. 네.
아, 그 이후로 꾸준하게 그럼 굴을 드시고 계신가요?
아, 아니요. 저는 용기가 없어서 한 번 먹고는 이제 <laughs> 잠시 참고 있는데 아버지처럼 용기가 없어가지고 제가.
아니, 용기 없는 게 아니라 그거는
아, 덜 순수한가 봐요, 제가 아직.
미련한 거예요.
미련한 거 맞아.
예.
넌 똑똑하고 난 미련했어.
아, 죄송합니다. 네, 네, 이태구 씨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속아도 꿈결 막장 제로 청정 가족 드라마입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손인사 한번 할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